오늘 추석날을 맞아 딸은 아침부터 일어나 햅쌀로 따끈한 밥을 만들고 한우 불고기와 아버지가 좋아하는 코다리찜과 양지 넣어 끓인 무국과 나물 반찬을 준비합니다. 아버지 반찬에는 불고기와 생선찜, 그리고 어머니 반찬에는 불고기와 좋아하시는 과일을 넣습니다. 그리고 공통으로 드실 수 있는 소고기 무국과 약간의 밥, 새우 간장 조림과 과일 강정 등을 담습니다. 일 층 면회실에서 기다리니 아버지와 어머니 간병인이 휠체어에 부모님을 모시고 옵니다. 엄마 저 왔어요. 나 누군지 알아요? 분홍색 내가 사드린 리본 달린 모자를 쓰고 온 엄마는 오늘 얼굴이 밝아 보이시고 빙그레 미소 짓습니다.
우리 딸이지.
엄마 내 이름 이야기해봐요.
내가 정연이지?
엄마는 오늘 컨디션이 좋으시니 잘 웃고 대답도 잘하십니다. 아버지를 보고는 반가워하며 엄마가 있는 병원에 어떻게 왔는지 신기해하십니다. 아버지 여기 계시는지 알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몰랐다고 하시다가 나중에는 기억이 나는지 알고 있었는데 집에 가셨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따끈한 소고기 무국에 흰밥을 넣어 공기에 담아드리니 옛날 생각이 나시는지 참 맛나게 드십니다. 아직 입맛은 잃지 않고 그대로이시니 참 다행입니다. 아버지 이것도 드셔보세요. 국이 심심하니 양념된 새우가 간에 맞을 거예요. 아버지는 당뇨 합병증으로 혀바닥이 갈라져 매운 것을 못 드시는데 잘 드시니 다행입니다. 말씀은 하시나 소리가 작은 어머니와 인지는 잘 되나 귀가 어두운 아버지는 서로 동문서답 하시다 답답하면 내가 큰 소리로 통역을 해드립니다. 아버지는 딸이 과일을 더 드시라 해도 병으로 인해 구토가 생길까 더 이상 못 드십니다. 엄마는 휠체어에 오래 있으면 허리가 아프시다 하여 오늘도 삼십 분이 되기 전에 올라가자고 합니다. 엄마, 아버지 오늘 잘 보내시고 오후도 편안한 시간 되세요. 딸은 오늘도 부모님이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아서 행복합니다.